누가 그랬을까? 호둘까 마룰까?
뭐 이렇게 오독오독 소리가 나? 뭐야? 그만.
야, 거의 다 떨어졌어.
불쌍하지도 않니? 응? 너희 코 예민하다며. 근데 코를 공략해? 이게 누가 그랬어? 누가 그랬어?
전 아닌데.
이거 누가 그랬어? 마루야, 이거 누가 그랬어? 알아 혹시? 아빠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. 호두야, 이거 누가 그랬는지 알아? 마루야, 이거 누가 그랬어? 아빠 봐, 어디가? 마루야, 이거 누가 그랬어? 너지? 어디? 일로 오라고.
뭐야, 뭐야, 뭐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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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빠졌어.
뭐가?
이거 봐, 이거 봐.
저러니 코가 인형들 다 코가 없지.
집요하게 저기만 봐.
호두가 아끼는 거라 그래?
이거 마루 줄까, 호디야?
안 돼. 절대 안 되지. 마루 주면
마루 줄까?
그거 다 뜯어져.
<laughs>
포기하는 거 보여?
아, 미쳤어.
이거 되지만은 안 돼.
아, 너무 귀여워.
말을 안 된대.
아, 그래?
안 돼.
<laughs> 뺏지 마.
뺏지 마, 뺏지 마.
아, 너무 귀여워.
이거 마루 호두 거야, 호두 거야. 그래, 호두 해, 호두. 어이구, 호두 거야. 호두 애착 인형이야.
<laughs> 미안해 하는 것 같아. 호두 엄마 돼지 100개는 사줄 수 있어.